안녕하세요, 미도입니다. 오늘은 최근 미 정부의 부채 한도 협상 타결의 의미와 암호화폐 등 자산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부채 한도란 미국 정부가 국가 운영에 필요한 자금 조달을 위해 발행할 수 있는 총 부채액에 대해 미국 의회에서 설정한 법정 한도입니다. 그래서 그 한도에 도달하게 되면 다시 의회의 승인을 받아야 되고, 승인을 받아 계좌 한도가 늘어나면 또 다시 부채를 발행해서 돈을 빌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부채 한도의 설명을 돕기 위해 TGA란 개념을 짚고 넘어갈 텐데요. TGA는 우리나라 말로 재무부 일반 계정이라 불리고, 이는 미국 재무부가 뉴욕 연방준비은행에 보유하고 있는 은행 계정입니다. 미국 정부의 지출은 거의 다 이 TGA 계정에 있는 자금으로 사용된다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더 이해하기 쉽게 우리가 예를 들어 농협은행의 계좌를 열고 거기에 있는 돈을 쓰는 것처럼 미국 재무부도 뉴욕 연방준비은행에 TGA라는 계정을 열어 국가 운영에 필요한 자금을 빼다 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TGA가 상승하면 정부가 자금을 시중에서 흡수하는 거고, TGA가 줄어들면 정부가 경제 전반에 걸쳐 자금을 풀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부채 협상이 타결되면 정부가 쓸 돈이 늘어나니까 경기가 부양되어 자산 가격이 올라갈 것이라고 추측할 수가 있는데요. 실상은 부채 한도 협상이 타결되면 고갈돼가는 자금을 방금 언급한 TGA 계정에 다시 채우는 작업을 먼저 시작합니다. 쓸 자금이 없으니 먼저 채워 넣어야 되는 건 당연한 일이겠죠. 그럼 그 자금을 어떻게 충당할까요? 바로 국채나 세금을 통해서 충당을 하는데, 오늘은 영상의 목적상 국채에 대해서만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알아두셔야 할 건 국채 중에서 단기 채권은 Treasury Bills라고 불리고 장기 채권은 Treasury Bonds라고 불리는데, 일반적으로 단기 채권보다 장기 채권이 금리가 더 높습니다. 왜냐면 기간이 길수록 금리나 인플레이션 같은 요소에 위험이 노출되기 때문에 더 많은 보상을 줘야 된다는 논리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두 명의 친구한테 돈을 빌려줬는데 한 명은 내일 갚는다고 하고 다른 한 명은 1년 뒤에 갚는다고 하면 당연히 1년 뒤에 갚는 친구한테 더 많은 이자를 요구해야겠죠. 1년 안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 그 위험에 대한 보상을 받자는 거고, 국채도 같은 이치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를 한번 정리해보자면 최근 부채한도 협상이 타결되어 미국 재무부는 국가 운영에 필요한 자금을 재무부 일반 계정에 충당해야 하며 그러기 위해 국채를 발행할 것이다 입니다. 그럼 최근 뉴스를 보면 이런 기사들이 있는데요. 채권 판매는 주식시장을 교란시킬 수 있다. 부채 한도 거래가 성사되면 강력한 유동성 압박이 증시를 위협한다. 그럼 이게 무슨 뜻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번 자금 조달에 미 재무부는 장기 채권이 아닌 단기 채권인 T-bill로 자금을 충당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장기 채권이 아닌 단기 채권으로 발행하는 데에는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최근 실리콘밸리 뱅크은행 사태를 비롯한 뱅크런 위기가 금리 상승으로 인해 은행이 보유하고 있던 장기 채권의 가격이 낮아져서 발생한 일이라는 걸 감안한다면 만약 이번에 또 장기 채권을 대량 발행하게 되면 채권의 가격이 더 떨어지게 되고 은행권에 또 한 번 위험을 초래하게 하는 원인이 될 수 있어 장기 채권이 아닌 단기 채권으로 발행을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액수로 보면 도이치뱅크에서 예상한 단기 국채 발행량은 6월에 4천억 달러, 7월에 6천억 달러, 그리고 연말까지 총 1조 3천억 달러의 국채를 발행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대규모 국채를 발행하게 되면 자금을 어디선가는 끌어와야 되는데 국채의 금리가 매력적이라 시장의 자금을 그대로 흡수하게 되면 주식시장이나 암호화폐 시장 등 자산시장의 하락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시장의 자금을 끌어오는 대신 미국의 오버나이트 역리포에 묶여있는 머니마켓 펀드의 자금이 빠져나와서 미 재무부에서 발행하는 국채를 소화해준다면 시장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고 재무부가 발행하는 물량을 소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역리포 금리보다 단기 국채, 즉 T-bill의 금리가 더 높아야 머니마켓 펀드를 운용하는 기관들이 역리포에 빌려준 자금을 빼서 더 높은 금리를 주는 단기 국채를 매수하겠죠. 그렇게 되면 어차피 오버나이트 역리포에 묶여있는 자금이 단기 채권으로 이동만 하는 거라 시장에 주는 영향은 말씀드린 대로 미미할 거라고 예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연준도 국채를 팔면서 자산을 줄여나가는 상황이라 미 재무부까지 합세해서 시장의 유동성을 흡수한다면 안 그래도 금리도 높은 상황인데 자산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더욱 부정적이겠죠. 연준과 미 재무부는 이미 이런 상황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부정적인 영향을 최소화하는 형태로 국채를 매도하는 게 바람직한 방향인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오버나이트 영리포에 있는 money market fund의 자금이 채권을 매입하는 금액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선 자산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할 거라고 예상되고요. 반대로 시장에서 새로운 자금을 흡수하는 형태로 채권을 매도한다면 주식이나 코인 시장은 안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미 재무부의 일반 계정과 암호화폐의 가격 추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TGA는 빠르게 하락하는 동안 비트코인의 가격은 올랐었죠. 일반적으로는 TGA가 하락하면 돈이 시장에 풀리기 때문에 자산 가격이 올라간 것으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지만, 이 자금이 암호화폐에 투자를 하는 펀드에 들어간다면 가격 상승이 오지만 TGA 계정이 줄어든다고 언제 어느 펀드에 자금이 얼마나 흘러들어가는지에 대한 정확한 정보와 타이밍은 맞출 수가 없어서 둘의 상관관계가 항상 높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곳에 정부의 자금이 쓰이고 있는데, 이런 자금들이 경제에 투입된다면 경기가 활발해지면서 소비가 늘어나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기업의 이익도 개선되기 때문에 주식이나 암호화폐 같은 자산 가격도 상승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 뉴스를 보시면 이미 주 또는 지방정부에서 지원하고 있는 연금 펀드들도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있다는 기사들이 있는데요. 물론 이런 연금 펀드에 중앙정부가 직접적으로 펀딩을 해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지방정부를 지원하는 자금의 일부가 연금 펀드에 기부되고 있기 때문에 아주 무관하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TGA 계정이 하락한다면 정부가 돈을 경제에 쓰고 있다는 뜻이니 자산 가격에는 부정적인 면보다 긍정적인 신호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